어? 나와버렸다. 아, 예.
없이 웃어준 그대와 함께
한달님 어서오세요. 한달님 어서와요. 주말 잘 보내고 계셔요? 실수로 나와버렸어. <laughs> 로딩을 한 번 더 보겠구만. 심심해 보여요. 10시에 나가봐야 돼서 오늘은 저녁에 낮에 방송을 못 할 거예요. 먹방하고 노래방을 갈 거라서 야외 방송합니다. 한달님 혹시라도 관심 있으시면 놀러 오세요.
그대가 나의 행복, 나의 최고의
당장 갈까 하다가 그냥 여기 왔어요.
해준다.
이제 모집해도 되긴 하겠지. 근데 너무 따뜻해서 따뜻할 것 같아. 예, <laughs> 오늘 낮에 야외 방송이에요. 벌써 8분 남았대. 인제 왔는데. 아까 나왔다 버려가지고. 꼭 와요? 예, 감사합니다, 한달님. 게임이 아니라서 재미없을 수도 있는데 혹시 먹방 관심 있으시면 놀러오세요. 노래방도 할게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해요.
파라잖아요. 노래가 안 들리네요. 방송 왜 이렇게 조용하나 했더니 노래가 안 들렸어.
언제나 힘들어하던 너를 바라보면서 이별을 예감할 수가 너에겐 너무 모자라 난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 떠나는 널 나는 참을 수 없는 거야.
대상을 선택합니다. 대상을 선택합니다.
넌 이제 떠나지 마. 너의 뒤에 서 있을 거야. 조금은 멀리 떨어져서 조금도 부담스럽지 않게 이제 떠나는
여기서 결정석 나오는 건요, 너무 약해서 여기 그냥 강화할 때 쓰면 돼요. 펠로우 강화할 때, 5강 할 때, 5강 할 때 두 개씩 넣어야 되더라고요.
쉴 수 있게 너의 뒤에서 언젠가 또다시 내가 필요할지도 몰라. 나의 사랑을 나의 손길을 다시
큐티포요 5강하고 뭐 이것저것 조금 했어요. 여기서 나오는 거는 못 쓰니까 약해서 그렇게 하시면 될 거예요, 한달님이. 어머, 로이즈님 어서오세요. 어서와요, 로이즈님.
돌아선 나의 눈가에 고인 눈물을 날까. 넌 이제 떠나지 마. 너의 뒤에 서 있을
나 10시에 나가봐야 되는데 또 까먹으면 어떡하냐? <laughs> 버스 타고 가야 되는데.
조금도 부담스럽지
왕관이다. 차 되려나?
이제 떠나는 길에 힘들고 지쳐 쓰러질 때 조금도 기다리지 않고 나에게 안기어
탄은 없지만 좋아 봐요. 여수 가요. 거기에 BJ 한 분 계셔서 합동방송 그거 하러 가요. 야외 방송. 낮에 한 2시 넘으면은 방송 킬 거예요.
대상을 선택해야 합니다.
근데 이카루스 방송이 아니고 이제 먹방하고 노래방하고 설빙 방송이니까 예, 게임은 아니고 야외예요. 오늘 낮에, 오늘 아침 했으니까 이카루스도 내일 하면 될 것 같아요. 야외 방송이에요, 낮에. 관심 있으시면 놀러 오고요. 도이진님. 여수 가요, 여수. 수사한 방어구상도 나왔다. 바로 안 나오고 이렇게 나오고. 부캐로 주니까 가디언 천벌 없게 하고 장갑 나왔다. 템 한 줄씩 붙었더라고요. 물리치면. 근데 카라사가 템값이 너무 저렴해가지고 안 올렸어. 그냥 창고에 넣어놨어. 여수, 여수. 전남 여수야.
대상을 선택해야 합니다.
같은 전남인데 3시간이 걸린대요.
대상을
여수.
모든 게 힘
여수 밤바다 뭐 거기야. 여수.
함께 만든 흔적들 모두 지워버린 내가
예, 거기에 BJ 한 분 있어서 거기서 노래방하고 먹방, 고깃집 먹방 하려고요. 합동방송 하려고요. 모바일로 킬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오늘 저녁에 와요. 여기서 6시 20분 차인가 그럴 거예요. 집에 올 때. 왜 집에 오면은 오늘 유명하진 않고요. 제 방에 오시는 BJ 꽃다코님이라고 있어요. 유명하진 않은데 저랑 이제 좀 친구 BJ니까 방송
대상을 대상을 선택해야 합니다.
편하게 할 수 있는 BJ가 그 BJ시라.
함께 만든 추억들 수줍었던
예, 남자분이에요. 남자분 나보다 한 3살 어려요.
이 시간
나는 남자친구 있고, 그냥 그 방송상으로 만나는 거예요. 방송상. 방송. 갔다가 당일날 오늘 바로 와요, 집에.
이따 저녁에 와요, 저는.
Just tell me 지난 작은 연인의 뒷모습 같은 다시 돌아보나요? 손 닿지 않는 너 내가 왜 이렇게 어둠 속에서 눈물로
대상을
시간이 없네요, 1분밖에.
낯설어진 거리 난 익은 그리움 속에서 또 헤매는지. Just tell me 지난 작은 연인의 뒷모습
시간이 되려나 모르겠어요.
돌아보나요?
33초 남았어.
손 닿지 않는 너 잊지 마요. 나의
16초.
대상을
6초. 먹고 나왔어. <laughs> 강화유도 뺄러. 잠깐만요. 노래 나온다. 노래가 배터리가 없는 줄 알았어. MP3를 틀어가지고 갑자기 노래가 안 나와서 깜짝 놀랐네요. <laughs> 라비니에서 나온 펠로우는 그냥 강화하면 되겠더라고요. 꾸루님 어서오세요. 상우님 어서와요. 펠로운하고 수상한 방어구 상자 나왔네. 은총 50% 강화석 이거는 아까 거기 유령의 집 가서 나왔어요. 드람률 5% 있어가지고 피로회복자에서. 아티는 어제 1강 했어요. 1강 아이서스 아티는 1강 했고.